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그 울산에 있는 홍산주아농장입니다. 이제 그 가을도 이제 막바지에 들어 초겨울에 <laughs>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저희들이 우리 오늘 마늘밭에 이제 월동 들어가기 전에 또 뭘 하면 좋겠느냐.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마늘은 캐할 만큼 캐어놔십니다. 막 캐할 만큼 캐어놨고, 제일 중요한 건 예방에 예방방제. 지금 일부 이제 올해 가을에 비가 잦다 보니까 무름병도 오고 잎마름병도 오고 뭐 갖가지 이 병해들이 병충해가 보여 나타나고 있는데, 창녕에 그 뭐 유튜브에서 보니까 큰 뭐 대농장에서도 막 보여 병이 왔더라고요. 참 그런 사람들은 전문가인데 우리한테 되면은. 그래서 저는 평소에 방제를 이렇게 합니다. 오늘 아침에도 지금 방제를 했습니다. 방제를 했는데 날이 좀 흐리고 이래서 이래 막 햇볕이 많이 나는 날보다는 이제 약이 좀 오래 묻어 있으라고 그래 방제를 했는데, 저희는 약을 딱 그 살충제, 균제, 예방약을 씁니다. 물론 요 지금 저 화면에 보이는 게 데스 요거는 농협에 5,000원짜리입니다. 다이센 M45는 농협에서 사면 7,000원 정도입니다. 아주 쌉니다, 가격은. 근데 막 우리가 기본적으로 살균제 병이 오고 가여 고칠락 하면 한 봉다리 500g 한 봉다리 보통 2, 3만원, 4, 5만원 합니다. 뭐 거기 저 뭐 약재 이름은 무슨 약, 무슨 약, 무슨 약 해가 그런 걸 뭐 또 기작을 바꿔가 쓰라 해서 뭐 같은 거 똑같이 못 뿌리고 막 병이 오고 나여 고칠락 하면 그거는 막 정말 막 많은 노력과 머리 아픈 거예요, 그게. <laughs> 참 애롭습니다. 병이 오고 나여 고치려고 하면. 근데 이거를 미리 예방을 하시면 됩니다. 이게 뭐 별 어려운 게 아니고, 이게 내가 뭘 무슨 약이든 간에 우리 그 텃밭 농부님들이나 시청자님들, 텃밭 농부님들은 과거에 살충제 쓰다가 남은 거 뭐 괜찮습니다. 이거 뭐 그게 조금 못할지언정 예방은 괜찮습니다. 그러고 살충제 뭐 데스 좀 조금 나은 거는 또 말루프는 한 10,000원짜리 정도 됩니다. 막 그러고 거기 보고 이제 고자리파리, 흑색 썩음 균핵병, 잎마름병, 요 우리 요 다이센 M45는 경농에서 나온 건데 아주 이거 전통 있는 겁니다. 제가 원래 64세 소띠인데 64살인데 제가 그 20살 때 고등학교 졸업하고 촌에서 학교 다니면서도 농사 짓고 했습니다. 그 농사 지을 때 이 그 다이센 M45 있었습니다. 그리고 나르겐 영양제 그때 한 봉에 뭐 그때도 한 5,000원 했지 싶습니다. 500g 한 봉에. 지금 아직 가격 똑같습니다. 그런 전통이 있느냐. 뭐 NPK 들어간 거는 비슷합니다. 비슷하고, 그리고 요 다이센 M45는 황이 들었습니다. 황이 들고 그래서 이게 예방으로서는 이거는 뭐 기작을 바꿔칠 필요도 없고 막 두 분 세 분 치도 됩니다. 되고 제일로 그 예방을 하기 좋은 약은 이 약이더라고요. 제가 뭐 어디 약 팔락 하는 건 아니고 그 뭐 <laughs> 약 팔락 하면 비싼 거 사락하지 말고 그런 거 하락할 필요는 없잖아요. 근데 이제 아까 저렴한 가격에 막 마늘 그거 뭐 10접 20접 농사 지가에는 약 그거 뭐 4, 5만 원짜리 사다 싶으면 그 마늘 사 먹는 게 낫다 하니까. 그러니까 요거 뭐 이게 뭐 저 허런 약 그 농협에 가면 있습니다. 농약사도 있고. 그래 이거를 예방을 하면 됩니다. 그리고 저거 있다입니까? 우리 뭐 가을에 토양살충제 혹시 쓰다가 남은 거 있으면은 그런 것도 뿌리면 예방이 됩니다. 가을에 웬 토양살충제고 그 마늘 심을 때 아니었나? 심을 때 여도 월동하면 또 3, 4개월 월동하면 약 못 친다 아닙니까? 그제? 막 12월, 1월, 2월, 뭐 2월 달 돼 또 3, 4개월, 뭐 3개월 정도는 약을 손 못 대니까 미리 예방을 하자 이겁니다. 뭐 요런 거를 치놓으면은 막 안심하고 그 잠 푹 주무실 수 있는 거예요. 우리가 이게 뭐 매일 막 가을에 매일 들다보고 이래 키우다가 이놈이 이렇게 부직 붙어놨다고 안심하고 그걸 봄에 뺏기 봤을 때 싱싱하게 이게 목대 굵기 이래 나와야 그게 농사 짓는 재미가 있는 거라. 그래서 저희들은 뭐 그런 대로 양호한 편입니다. 아직까지 뭐 병이 와가지고 푹푹 내려앉고 그런 데는 없고, 뭐 전잎 한두 장 지는 거는 질 수도 있는 거예요. 막 크게 거기에 목숨 걸 건 없고, 막 이제 설이 오고 이러면 마늘 끝이 잎이 끝이 조금 탑니다. 타도 괜찮고 하니까. 또 막 그 엽수가 좀 많으면 밑에 엽은 하엽이 지고, 그거는 막 <laughs> 내년에 새로 봄에 새로 키우면 되니까 그 편안하게 농사 지으시면 됩니다. 되고, 아직까지 또 그 주아씨를 그 파종 못 하신 분은 아직 안 늦습니다. 지금 주아 파종 해가지고 저거 좋은 종구를 생산해서 또 마늘 농사 지을 때 좋은 종구고 좋은 종구로 농사 지으면은 병도 덜합니다. 첫째 병충해 강합니다. 생산량 많고, 그래 또 주아재배도 지금 또 좀 신경, 이런 뭐 고래뿌리 놔도 되고 뭐 어디든지 됩니다. 그 참 주아가 모질고 참 생명력 강합니다. 자, 그럼 오늘 이만하고 월동하기 전에 병충해가 관리 방제에 좀 신경 쓰시고, 또 비분도 좀 바늘이 못하다 싶으면 비 올 때 비료 한번 약간 주시는 건 괜찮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